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요즘 가장 주목해야 하는 전시이죠. 국립현대미술관과 뉴욕 구겐하임 공동기획 전시 한국실험미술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한국 현대미술하면 어떤 그림이 떠오르시나요? 주로 단색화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한국 현대미술은 단색화만 있는 게 아니었죠. 요즘 부쩍 한국 미술이 세계적으로 재평가받고 있는 가운데 그중 아방가르드 실험미술을 주도한 작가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 한국 실험미술 작가들의 작품성을 확인하고 세상에 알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했습니다. 기성의 형식을 부정하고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의 아방가르드는 어찌 보면 젊은이들에게 더 어울리는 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은 어느덧 원로 작가가 되었지만 분명한 건 이들은 한국에서 가장 뜨겁고 진취적으로 예술활동을 한 작가들이라는 점입니다. 지금도 그들의 열정과 정신이 진정성 있게 느껴지니 인정받을 수 있는 거겠죠. 사실 당시에는 미술관 전시는 당연히 꿈도 못 꾸고 쫓겨나기 바빴던 이들인데요. 세계 유명 미술관에서 전시하는 날이 오다니 작가님들도 고목나무에 꽃이 핀다며 너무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한국 현대미술은 빠른 시간 내에 체계적으로 정립이 되었는데요. 천구백사십구 년 제일 회 대한민국 미술전람회 약칭 국전이 열리면서 창작의 분위기가 안정을 맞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오십 년 한국전쟁으로 혼란을 맞으면서 미술계 역시 극심한 위축 상황을 벗어날 수 없었는데요. 휴전 후 미국의 록펠러 재단과 아시아 재단은 한국 미술계를 후원함으로써 안정과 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한편 이러한 후원은 한국 사회의 미국 이념과 가치를 전파하려는 프로젝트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죠. 또 그 시기 몇몇 한국 작가들이 일본이나 미국, 프랑스로 유학을 떠나고 해외 작가들과 상호 영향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과 뜻이 맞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소그룹 활동이 많이 생겨났는데요. 기존 미술계를 비판하는 변혁의 기운으로 나타난 청년작가 연립전과 아방가르드 그룹, 한국 최초의 종합예술 집단이었던 김구림의 제사 집단과 스페이스 앤 타임 에스티가 있습니다. 주요 작가로는 정강자, 강국진, 정찬승, 김구림, 이건용, 성능경, 박현기가 있는데요. 천구백육십팔 년 여성작가 정강자는 홍익대 선배 작가 강국진, 정찬승과 행위예술 작품을 선보이는데요. 바로 투명풍선과 누드입니다. 한국 최초의 누드 퍼포먼스인데요. 강국진, 정찬승이 여자 정강자의 옷을 찢으면 관객들이 정강자의 상반신에 투명 풍선을 붙인 후 다시 풍선을 터뜨리는 행위예술이었는데요. 여성 해방을 갈망하던 이 퍼포먼스는 지금 시대에도 굉장히 파격적인데요. 한국 현대미술사에 정강자의 이름을 새긴 이벤트였습니다. 같은 해 이들은 예술가의 등용문이 국전 심사 비리가 터지자 제이 한강교 아래에 모여 삽으로 구덩이를 파서 들어갔다 나온 뒤 문화고발장이라고 쓴 것을 불에 태웠습니다. 바로 한강변의 타살 해프닝인데요. 한국 행위예술의 중요한 장면으로 꼽힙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한국 현대미술 최초의 행위예술을 한 강국진의 비닐우산과 촛불이 있는 해프닝입니다.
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작가죠. 꽃그림을 그리느니 차라리 막노동을 하겠다고 한 김구림입니다. 아직도 활발히 작품 활동을 하시는데요. 은관문화훈장을 받으신 한국 대표 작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제사집단을 결성하고 한국 전위예술의 흐름에 중요한 족적을 남겨서 선구적 역할을 해오신 작가입니다. 제사집단에 의해 시도된 거리 퍼포먼스인 기성문화에 대한 장례식은 도로교통방해죄로 이벤트는 중단되고 이로 인해 김구림은 불온분자로 몰리면서 그룹 해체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 김구림의 실험 영화와 최초의 바디 페인팅 퍼포먼스 스틸컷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김구림은 천구백칠십 년 경복궁 국립현대미술관을 염화듯이 흰 광목천으로 감싸는 현상에서 흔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했지만 초상집 같다는 이유로 천을 철거해야 했습니다. 현상에서 흔적으로 또 다른 프로젝트인 이 작품은 풀밭에 삼각형 일곱 개 모양으로 불을 태운 후 그곳에 다시 새순이 자라는 자연 변화 과정을 통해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생명순환 과정을 담고자 했습니다. 이 작품은 이천십육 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재현되었습니다. 이건용 작가는 몸쓴 흔적이 곧 예술이다 라고 하고 신체 이론을 펼쳐나간 작가인데요. 천구백칠십삼 년 파리 국제비엔날레 출품에 이목을 끈 설치 작품 신체향입니다. 나무를 정방향의 지침과 함께 그대로 떠내어 전시장에 옮겨놓은 상태의 작품으로 관람객들로 하여금 굉장히 생경한 느낌을 들게 하는데요. 당시 파리 비엔날레에서도 미술과 지질학이 결합된 감동적인 작품이다. 새 미술의 장을 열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건용의 유명작 신체 드로잉 연작은 왜 캔버스를 마주보면서 그려야만 하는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면서 신체를 제한하는 극한 상황 일곱 가지를 설정하고 그 상황에서 드로잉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작가가 캔버스 뒤에 서서 앞으로 팔을 내밀어 팔이 닿는 데까지 선을 그어 나가거나 캔버스를 옆에 두고 팔을 앞뒤로 둥글게 뻗어 선을 긋는 방식, 팔에 깁스를 하고 그리기 등으로 여러 작업을 하는데요. 그 와중에 어떻게 완성돼 가고 있는지 캔버스를 전혀 보지 않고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러한 제한 조건 속에서 남겨지는 신체의 흔적이 작품이 됩니다. 이 밖에도 천구백칠십구 년 상파울로 비엔날레에서 선보인 달팽이 걸음도 또 다른 대표작인데요. 전시장 한쪽 구석에서 출발하여 반대쪽까지 이건용은 쪼그리고 앉아서 달팽이처럼 천천히 이동합니다. 그가 그린 선의 일부는 그의 발바닥에 의해서 지워지고 모든 게 끝난 뒤 뒤를 돌아보면 그가 걸어온 족적을 볼 수 있습니다. 박현기는 비디오 아트라는 말조차 생소하던 시절 백남준의 비디오 아트 작품에서 영감을 얻어 한국에서 자생적으로 피어난 비디오 아티스트입니다.
돌 사이에 모니터가 끼워져 있고 그 모니터 속에도 돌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관객이 허구와 실제 사이에 긴장감을 느끼게 합니다. 물 기울기 퍼포먼스에서 사진 속 박현기는 커다란 모니터를 들고 있는데요. 모니터의 영상에는 기울어진 물의 수면이 보이고 기울어진 각도에 맞게 작가도 모니터를 비스듬하게 듭니다. 이를 통해 그는 관객이 마치 모니터 안에 진짜 물이 들어있다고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성능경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활동해온 개념미술가이자 행위예술가인데요. 작가의 작업들은 예술이냐 아니냐에 대한 논란을 항상 일으킵니다. 예를 들면 신문 읽기, 돈 세기, 스트레칭하기, 사과 먹기 등 단순한 행위를 기반으로 한 기행 같은 행각인데요. 사회 풍자 메시지와 함께 평범한 일상과 예술의 경계를 허무는 선구적인 실험 미술을 선보여 왔습니다. 신문 읽기는 신문을 구입해서 낭독하고 낭독한 부분을 면도칼로 오려내기를 반복하는 수행성이 퍼포먼스의 핵심입니다. 또 사과는 작가 본인이 사과 먹는 과정을 촬영한 작품입니다. 이 밖에도 실험미술을 대표하는 많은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한국 실험미술을 주도했던 이들은 때로는 진지하고 때로는 시끌벅적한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의 미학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정신을 통해 예술이란 무엇인가를 성찰하고 우리에게도 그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칠월 십육일까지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진행되고 구월에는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으로 자리를 옮겨 계속됩니다. 내년 이월에는 로스앤젤레스 해머 미술관에서도 전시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간 변방으로 밀려있던 한국 실험미술이 세상에 많이 알려져서 전 세계에 그 진가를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